진짜 이 사람이 진짜 잘 입는다.
아, 근데 얘는 어차피 옷을 했던 애고 우리는 옷을 안 했는데도 근데 너가 짜세가 아예 나오잖아 지금. 그러니까 넌 딱 보면 누가 보면 그냥 패션 배운 애라니까?
아이, 야, 나보다 너가 옷걸이가 좋은데.
아이, 야, 솔직히 말해서 우리 이 일 안 해도 그냥 패션 모델 하면 돼. 족밥이야. 그냥 동대문에서 그 떼는 거 얼마 안 하더라고 알아보니까.
그거 그렇다고는 하더라. 물어보니까.
그러니까 그냥 동대문 뗀 다음에 니거 틱톡이랑 내 거 틱톡이랑 그냥 태운 다음에 그냥 너 모델 쓰고 라인 좋잖아.
응. 내 아는 형 중에 무신사에서 일을 하는 형이 있거든.
아, 진짜요?
그래서 그 형한테 한번 쓱 물어볼게.
아, 뭐해 뭐해?
아니, 안녕하세요, 예, 예.
어. 그 뭐야, 다 돈 보냈어 돈?
아, 근데 아 진짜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음, 아야 씨, 왜 이래? 아씨, 너 때문에 어? 대박 치고 형 홈런 치고.
그때 근데 <laughs> 형 알죠?
왜?
그 발렌시아가 후드 입은 애 저한테 저한테 존나 나가자 했거든요.
어, 걔, 걔, 걔. 이쁘, 이쁘장하네. 나한테도 그랬는데?
어?
걔 뭐노?
제가 그러니까 잘 챙겨드리라고 좀 그랬었어요.
아, 그래?
너가 말하는
아, 걔 완전히, 아니 외모는 완전 나빼신데 그 마인드가 왜 이러노?
좋던데 저는 저 형 아, 나쁘지 않던데?
근데 진짜 걔 친구들도 존나 예쁘거든요. 나중에 그 같이 저희 술 친해서 와.
너 다음 달 월급 두 배. 어.
아 형 그럼 저도 어떻게든 새끼 엮을 테니까 한 번만
너 일 점 오 배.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지. 어, 딱 좋아, 딱 좋아. 아, 나 너무 좋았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죄송합니다. 좀 늦어가지고, 아, 제가 일 처리 한다고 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 너 차 팔고 왔다며 잘 팔았어?
차 팔았어?
아, 아우, 어떻게 알았냐?
어, 인구에 얘기해줬는데?
왜 말해?
왜 팔았어?
아, 그냥 이제 저 비엠 오 시리즈 이거 신형 나와가지고 그냥 그걸로 업그레이드 좀 하려고.
허허, 이 새끼 돈 존나 벌었나 보네?
오우. 아유, 돈은 좀 많나 보노?
연기
지랄하지 마. 너 돈 없어가지고 팔았잖아.
뭐야?
아, 뭐야, 돈 다 벌리지마, 이
돈 없어가지고 팔. 아니, 형들한테도 거짓말하지 마.
야, 가오는 아니야. 야, 우리가 가오는 아니야. 진짜 있는 거 그대로 보여줘야지. 가오칭에는 그거, 그거 양아치노.
아, 예, 그 장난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
아, 씨. 너 오늘 그 지각한다는 걸 나한테 말 안 했어, 왜?
아, 그 인국이한테 제 말했는데 그냥 예.
인국이? 여기 내가 있는데 인국이? 내가 더 위 아니야.
아, 예.
내가 너 형한테 말하라 했잖아.
아,
야, 표정 풀어, 표정 풀어. 야, 너 안 되겠다. 너 따라와. 아씨. 아, 있어봐.
에? 아, 무조건 죄송하다 해.
야, 나오누!
아, 예.
뭐야? 너 오늘 이런 애였어?
아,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따라줘가지고.
아, 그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챌린지 하나 연구해왔습니다.
아, 진짜로 믿어도 돼?
예, 약간 복고풍 느낌으로.
어. 노래 좋노? 꺼, 꺼. 아, 나 이럴 줄 알았다. 아, 재미가 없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 진짜 땀이.
저 알아봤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와, 너 거의 우리 삼촌 같아 지금.
아, 저 틱톡이랑 릴스 존나 봐요, 형.
아, 그 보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니까.
아, 저도 잘하고 싶어요, 형.
그럼 잘해. 보여주란 말이야, 성과를.
아, 예전에 그 학교 다닐 때는 제가 인국이보다 훨씬 잘 나갔어요.
아, 야, 그건 학교 얘기고 지금 사회잖아 이제. 너 언제까지 학교 다닐래?
아, 그 형, 사장님 그리고 이번에 월급 저만 안 들어왔던데.
다 보냈어.
아, 그러니까 저 안 들어왔다고요.
너가 안 했으니까 안 보냈지. 형이 말했지, 성과제라고. 우리는 성과제. 인센티브. 잘하면 그만큼 더 가져가는 거라고. 인국이 봐. 엄청 잘하잖아. 홈런 치고 잘해주잖아. 그러니까 쟤는 엄청 많이 가져가는 거야. 너가 지금 뭐가 한 게 있어.
아, 그래도 저쪽에 토 치우고 저 술 들어오는 거 수량 세고 다 하잖아요, 제가. 아, 그래도 아 그래도 생활비 정도는 주셔야지 제가 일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야, 그거 다 해줘. 그러니까 생활비만큼이라도 좀 해봐.
챌린지 그거 리스트 몇 개 뽑아줬잖아 너한테.
아, 탕후루 그거 재미없다고.
아니, 야, 그거 진짜 잘 나가는 거잖아.
그거 뜨고 있다고 지금.
아, 탕, 탕, 후루, 후루 재미없다고. 탕후루 싫다고 나는.
야, 탕후루가 훨씬 낫다.
존나 없네.
아, 탕후루 싫어요.
야, 인국이 잘하네, 인국이.
야 그리고 야, 야 이거 띠띠띠띠띠띠 야 이거 누가 하고
야, 인국이 재능이라도 있잖아. 아,
춤을 바꾸던가 아니면 이렇게 띠띠띠띠띠띠 띠띠띠
아, 이거는 그래. 아,
무슨 멋진 말이야.
아니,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
어?
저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
야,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임마.
아, 이거 담배 한 대 핀다고요.
너 표정 왜 이래 근데 지금?
아, 왜요?
왜요? 야,
아, 왜 그래?
아, 한국 너 따라와봐.
야 그리고 형한테 왜?
아, 따라오라고, 씨.
야, 뭐 씨발.
아, 기분 나쁘게 들으셨다면 죄송합니다, 형. 형한테 한 말은 아니에요. 나 한국 와보라고. 야! 와보라니까?
아, 왜 그래?
야, 가서 얘기하고.
야, 옛날 성격 나와?
저 새끼 왜 이래? 저 새끼 성격 원래 이래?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쿠사리 주냐?
아, 뭔 쿠사리야.
아, 쿠사리 주잖아.
이게 어떻게 쿠사리야.
아니, 나 혼나는데 왜 옆에서 비웃냐고, 나.
비웃는 게 아니라 네가 잘못했으니까 지금.
뭘 잘못했는데.
씨발.
쳐맞을래?
씨발 학교냐 여기가?
아, 고등학교가 아니라.
여기 사회야.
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니야. 철 좀 들으라고 너.
아, 맞다이로 들어올래?
아, 쳐봐.
어?
치라고. 치고 나도 씨값 한번 받아보자 너한테. 어? 내가 고등학교 때 뭐 친구라고 해서 너한테 맞아도 나는 깽값 안 받았거든? 쳐 그냥 씨.
아, 그냥 꺼져.
쳐.
아, 꺼져, 그냥.
아, 치라고 지금.
아, 꺼지라고, 씨.
쳐봐. 왜 돈 없냐? 돈 없어? 깽값 물어줄 돈이 있으면 그때 치라고 그러면.
아, 꺼지라고. 그니까 알겠으니까 꺼지라고.
아, 씨. 도와줘도 지랄이네 진짜. 아.
아, 네, 죄송합니다.
야, 아무래도
방금 좀 흥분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야, 친한 건 알겠는데.
예.
어? 야, 선은 지켜 임마. 알았지?
아, 예.
제가 너무 잘 타일러스 했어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임마, 야, 씨, 아니 너 잘하고 있어.
예. 아, 죄송합니다. 제, 제가
쉬어 쉬어 쉬어.
네.
야, 그리고 야, 여기 지금 보니까 안쪽 이거 안쪽 있지, 안쪽.
예.
안쪽 변기에 그 토 아직도 있잖아. 그거 다 치워. 어.
아, 문규 놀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니, 네가 막내잖아.
근데 이거 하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얘네 지금 연구하고 있는 거야. 이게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야. 너 해봤자 무슨 뭐 빰빰빰빰 이거밖에 더 해? 빨리 가서 그 토나 치워. 야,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네, 탕, 탕, 탕후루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거?
탕후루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예.
어.
그거랑 마라탕 그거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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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탕후루 하나 해가지고.
야! 아이씨. 아이, 토 하나 못 치워, 얘가.
아이고, 대표님!
아, 왔어, 왔어!
아이고, 요거 요거 받으시고.
왔어, 왔어!
아니, 장사 요새 너무 잘 된다며.
아이, 아니, 아니, 아니. 애들이 잘하는 거지, 뭐 내가 잘하노?
아유, 내 겸손하기는.
아, 진짜. 근데 이거 뭐야?
아, 갈게.
이거 왜 하나야? 아니, 세 개잖아. 원래 항상 세 개 시켰는데?
어, 잠깐만.
오늘 주말이라 세 개 맞을 텐데?
어? 한 개 시켰어?
아, 여기 무인인데요. 스프라이트 한 박스 맞죠? 예, 알겠습니다. 맞대요, 한 박스.
맞다고?
아니, 돈 버느라고 정신없네.
아이, 아, 고마워, 고마워. 에이. 뭐야, 이거?
어, 이거 아마 그때
용호가 재고
아, 맞아요. 영호가 시켰던 것 같은데요?
야, 영호야, 나와봐. 예? 나와봐. 야, 저거 봐봐, 저거 뭐야? 저 뭐야, 저기? 어, 주말이잖아.
예.
야, 세 개, 세 개 몰라, 세 개잖아, 우리 항상. 아, 배꼽이로 진짜, 진짜. 아이씨.
지금 편의점에 가서 사오겠습니다.
아, 진짜.
아니 아니 아니야, 내가 내가 사올게. 내가 내가 사올게.
제, 제, 제가
아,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네가, 네가 사와. 네 돈으로 사와 그냥. 아씨.
아, 돈도 없는데 어떻게 사와요?
아, 어떻게든 사와 임마.
아니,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와요?
그럼 벌어 이 자식아.
아씨, 돈을 안 주는데 어떻게 해요?
아, 그 일을 제대로 하든가 이 자식아. 일도 제대로 못하고 씨.
그럴 땐 죄송하다고 하는 거야 그냥 일단은.
아, 뭐가 죄송한데.
아, 네가 주문을 빵꾸 내가지고 지금 한 박스밖에 안 하는데.
아, 진짜 X돼서 못하겠네. 아, 저 그만둘게요.
야, 왜 이래?
예? 아, 저 그만둘 테니까 그냥 평생 춤추면서 그냥 돈 벌어먹고 살아요.
야, 우리한테 민폐 줄 바에 차라리 그만둬 그냥.
예? 아니, 아니 사이다. 씨. 그거 뭐 실수할 수도 있지. 그걸로 왜 이렇게 쪽을 줘요?
아, 실수가 아니라.
아, 돈이라도 주던가.
네가 이게 한 번이야 지금?
한 번 했잖아요.
토도 못 치고 이것도 못해. 할 줄 아는 게 뭔데?
아, 또 존나 치웠어요. 손에 토 냄새 존나 나요.
아, 씨발 그만해. 형한테 씨, 뭐 하는 거냐고.
닥쳐, 나 주먹 쳐버리기 전에.
쳐, 치라고.
아, 진짜.
치라고. 어? 그러니까 물어줄 돈도 없으면서 쳐하고 뭐 깜만 갈래?
아, 씨.
야, 뭐해?
아, 씨, 야, 야, 네가 싼 거 네가 치우고 가, 미친놈아.
야, 하다고 해야지. 아.
아씨, 이거 어떡해. 아씨. 아, 저 뭐야 쟤?
아, 죄송, 죄송합니다. 사오겠습니다.
깜.
아니 사장님 나 진짜 미안해.
아!
아니 아니 여기 위에 저 다른 클럽이랑 내가 헷갈렸네. 여기 보시면은 어제 세, 세 박스 들어온 게 맞아요.
아.
미안해, 내가 잠깐 헷갈렸어.
맞지, 그지?
에, 세 박스 맞아요.
아, 예. 아, 고생했어.
네, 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형님.
아씨, 세 시킨 거 맞았네. 우리끼리 비밀로 하고 그냥 그 두 박스 뒤 숨겨놔. 알았지? 어, 아, 걔 어제 일 못 하잖아.
아, 예, 예. 너무 면 자르시게.
아, 잘라 그냥 잘라. 야, 토를 씨, 한 시간 동안 치면 돼. 씨, 잘라 그냥 걔. 이거 뒤 숨겨놔 빨리. 알았지?
아, 예.
어. 씨.
네. 아, 내가 가지고.
어, 어.